예, 안녕하십니까. 낚시사랑 어신김철규입니다. 아, 이것은 삽교호입니다. 아, 당진 쪽 삽교호인데, 어, 물을 한 일 미터 이상을 빼버려 가지고 지금 수심이 한 칠십 센티미터 전후, 어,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. 어, 사실 다른 곳으로 옮기고 싶지만 그래도 오늘이 저희 카페, 어, 납회 날입니다. 내일이죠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이 자리에 고수하고 앉아 있긴 한데, 아, 기대, 기대감이 많이 떨어지네요. 요 물이 많을 때는 그래도 붕어 곧잘 나왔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수심이 너무 낮다 보니까, 아, 좀 입질 한번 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. 뭐 그래도 워낙, 어, 붕어가 많은 곳이니까 좀 그래 기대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계속 불고 있어서, 아, 이거 뭐 정확한 입질, 쭉 올린 입질 아니면 입질 보기도 힘들 것 같고요. 지금 시간에 또 입질도 없네요, 낮에는. 아, 담궈 놓고 여지껏 놀고 왔다 갔다 대고 그러다 말았는데요. 아, 이따 밤에, 예, 밤낚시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이 지금 제 발 있는데 요 밑에까지 있었어야 정상인데 지금 일 미터 이상이 빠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심이 칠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요. 참 어렵네요.
네, 잡고기인 것 같습니다. 낮에는 입질이 없는지 그거 외에는 뭐 움직임이 없습니다. 야, 오후 네 시 이십오 분인데요. 어, 이렇게 바람 진짜 자는 거 근래 본 적이 없습니다. 아, 날씨는 기가 막힌데 이럴 때 찜 하나 머물러면 최고인데 이게 수심이 너무 낮단 말이에요. 아, 어? 어. 찌를 하늘 끝까지 올려놓는 게 이게 살치. 아이고, 이씨. 살치가 그러는구만. 찌가 그냥 하늘까지 올라가네, 그냥. 이. 예, 케미 교체 완료했습니다. 새벽 여섯 시가 조금 지났습니다. 아, 지금 안개가 자욱해서 뭐 잘 보이지 않을 정도인데요. 아, 어젯밤 한 열 시까지 낚시했나? 아, 그랬는데, 아, 입질다운 입질을 못 봤습니다. 아, 뭐 배수의 영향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, 좀 그러네요. 아휴, 이거 날씨가 그냥 어, 이쪽 뒤쪽 수로에서는 그래도 몇 마리씩 나왔다고 했는데요. 이 본, 본을 이쪽, 아, 이쪽에서는 별로 살치 입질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안개 진짜 심하네.
예, 파도가 조금씩 일긴 하는데요. 어, 뭐 그런 대로 낚시할 만합니다. 그런데 입질이 없네요. 어, 저는 뭐 본부석에 여지껏 있다가 이제 와서 어, 잠깐 앉아 있는데, 아, 전체적으로 이쪽 본류권은 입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저 수로, 수로 쪽에서 지금 몇 수씩의 붕어가 나왔다는 소식이 전해지는데, 아, 글쎄요. 이왕이면 제가 있는 이쪽 본류권에서 좀 큰 씨알의 붕어가 한 마리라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수심은 어제보다 한 이, 삼 센티미터? 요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요. 뭐 오름수위가 너무 약해서 오름수위라고 하기도 그렇고, 어, 그건 뭐 특수라고, 특수라고 하기도 또 어렵습니다. 대물붕어님. 에... 어디 봐봐. 올라가도 돼?
올라, 올라와도 돼.
오, 좋다. 삼십.
야, 삼십이지?
이 삼십이밖에 없어?
예.
응.
잘 나왔는데도 지금.
어.
어.
아유, 축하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난 이거, 저래가지고, 입질 없더라고.
어. 좀 기다리지. 아이.
아, 그래가지고 이제.
아, 뭐 있습니다. 새벽 네 시입니다. 아, 어젯밤에는 뭐 이렇게 낚시를 하지 못했습니다. 아, 우리, 어, 납회하고 있는데 그 행사 또 뭐 참석하느라고 낚시를 별로 못했고요. 어, 이제 좀 자고 이제 막 일어나서 나왔습니다. 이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한 세 시간, 어, 이렇게 정말 열심히 해볼 예정입니다. 지금 바람이 또 살살 불고 있고 상당히 춥네요. 어, 이럴 때 붕어 나올 수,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해봐야죠.
어, 다리 진짜 손톱 끝만큼만 지금 달려 있는데요. 어, 아, 안개가 자욱해서 잘 안 보이네요. 어, 일단 아, 안개가 걷혀야 사물이 보일 것 같은데 지금 나름 밝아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입질은 몇 번 있었습니다만 붕어 입질이 아닌 어, 잔챙이 입질이었던 것 같습니다. 허첨질만 했고요. 어, 이제 한 삼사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아 있는데 그 시간 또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뭐 일곱 시 다 돼가는데요. 어, 안개도 살짝 걷히고, 어, 이제 찌, 낮케미로 바꿔놓고, 어, 나니까, 어, 어, 이제 가서, 어, 납회 또 마무리 하려면, 어, 지금 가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, 어, 아, 다음 주에는, 어, 팔봉수로, 어, 들어갈 건데요. 오늘 여기서 못 잡은 붕어 거기 가서 복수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는 참 어렵습니다. 음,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입질 보셨습니까?
아니요.
아, 참.
톡 잘 놀다 갑니다.
놀기만 잘했어요.
예.
아, 추워, 추워, 추워. 어째.
하나, 둘, 셋.
화이팅 한번 하자고.
어, 화이팅 하세요.
어, 화이팅 합시다. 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예, 고맙습니다.
기사 활력 들어가들이 한 방에 끝나는구나.